그래.
물 줘야 돼.
그래.
아이고. <laughs> 교통사고 났네요. <laughs> 교통사고 났네요.
나.
<laughs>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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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예. 두배, 두배. 어, 어, 누가?
아.
또 해봐.
그래요. 다 주세요. 다 주세요.
아이고, 삼백육십 도로 틀어버리네.
다 주세요.
자, 가자. 할아버지 뒤로, 할아버지 뒤로. 가자, 가자, 가자. 할아버지 뒤로. 이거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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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 아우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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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 야, 콩 밑에.
친정에 와서 동탄 롯데백화점 왔어요. 오늘 애기 잠깐 맡겨놓고 자유부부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천천히 보시고 하세요.
구경하는 거. 언니.
아니라고?
어.
추워서 입어야 돼. 다시 입어.
빼.
안 돼. 입어.
빼.
추워서 하성이 감기 걸렸잖아.
빼. 빼.
그거 이거 입으면 이거 줄게.
그 뭐야? 비행기야?
몰라. 그, 그, 이야, 공룡이다. 하성이 나중에 공룡 좋아할 거잖아. 가자, 가자.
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. 아빠가 사줬는데. 아빠가 사주셨지? 감사합니다 해.
이거 자기 먹어.
아까. 언니. 언니.
하성아, 청소를 왜 이렇게 잘해?
이제.
와, 하성이 청소 진짜 잘한다. 나도. 나도 해봐, 나도.
나도.
<laughs>
엄마.
엄마도 해?
에.
자, 네?
하슈.
오자마자 미용실 가서 머리 잘랐는데. 하성 엄마 봐봐. 우와, 하성이 진짜 이쁘다. 여자 같아.
맛있어요?
무거워, 무거워.
무거워. <laughs> 무거워. 나도 뛰는 거.
또, 또, 두, 두,
엄마 여기 있지?
아니,
어때? 안경 어때? 하나 할까?
어,
어. 아, 잘 어울리네. <laughs> 그럼 다른 거 써보자. 음, 요거랑 빨강색. 아유, 잘 어울리네. 어우, 잘 어울리네. 이거 한번 써보자.
어,
어우, 어우, 하성아. 교수 같아, 교수. 한번 써봐.
빼,
네. 이거, 이거 쓸 거야? 이게 마음에 들구나, 하성이. 하성이 빨간색 좋아해? 우와. <laughs> 어, 어, 안경.
안돼,
우와, 하성아 진짜 잘 어울려. 하성 엄마 봐봐. <laughs> 엄마, 엄마 봐봐, 하성아. 우와. 아, 진짜 안경 쓰니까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. 응? 하성아.
아빠, 안경,
아빠랑 똑같, 아빠랑 똑같이 생겼어.
아이고, 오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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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올리기 박수. 이야, 기가 막히네. 오, 왜 손 또 이게 또 인사고, 손 또 이렇게 것 봐. <laughs>
또.
구,
시작. 하나,
둘,
셋, 셋.
둘, 셋,
어, 그 다음 또 셋, 넷. 넷 다음에 뭐야, 넷 다음에?
넷,
다섯, 다섯. 다섯, 다섯.
다섯, <laughs> 다섯,
다섯, 다섯. 자, 하나.
하나, 둘,
뭐야? 하나.
둘,
그렇지.
넷,
셋. 그렇지.
카드, 네, 다,
넷. 그 다음 뭐야? 그렇지.
다섯,
하나,
다섯.
여섯.
여섯.
네,
일곱. 여덟.
둘,
아홉.
하복, 둘, 네, 셋,
열. 그렇지. 잘 먹는데 허겁지겁 먹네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 지금 하성이 크리스마스 선물 다 개봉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편지도 관심 없고 그냥 관심이 없네요. 하성 엄마 이렇게 다 준비했는데, 응? 관심이 없네. 하나,
둘, 셋,
넷,
다, 하나, 하나,
여섯, 여섯,
아홉,
열,
하나,
다섯, 여섯,
하나,
일곱.
다.
아빠 하나 줘. 아빠 하나도 못 먹었어. 하나만 줘. 아빠 하나 줘.
아야, 아야, 아야,
뭘 아니야. 하나만 줘. 많잖아, 하성이.
아야,
내놔, 하나.
아, 싫어,
하나 줘.
싫어,
하나만 줘, 하나만.
싫어.
엄마 줄 수 있어? 엄마 하나만 줄래?
고마워.
아빠도.
싫어해.
아빠 하나만 줘. 아빠 하나도 못 먹었어.
싫어해. 싫어요.
아빠 줘. 하나 줘.
아.
하나 줘.
아피야. 아피야.
하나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후.
호! 하성이 호 해볼래?
오, 하성이 호.
호?
하성이 호 할까?
호 할 수 있어, 하성이?
내가 잡을게. 가까이 볼까?
후.
야, 하나, 둘, 셋.
호 해봐.
응, 호.
후.
하나, 둘, 셋, 호.
후.
오!
우와, 이하성 박수.
박수!
잘하는데.
이야. 가위바위보 진 사람.
이렇게 다 치우기.
어, 여기 있는 거 다 치우고, 저기 있는 거 다 치우고,
설거지.
설거지하고, 묻고 더블로 거실까지 치우기. 저기.
그래?
그리고 이기면,
하성이 똥 치우고 휴식.
오케이.
에디가 꾀병을
단판으로.
응.
부린 게 들통나고 말았군요.
한 판 한 판.
삼세판은 하지. 단판?
아니요, 한 판 한 판.
단판?
응.
진짜 단판?
그런데 다시 많은 눈이 내리기
뭐 낼 거야?
그런 거 없어.
시작했습니다.
그런 거 없어?
응. 무르기도 없어. 자존심 걸고 하는 거야.
자존심이 없으면 어떡해?
그러면 그 사람은 자존심 없는 사람이지 뭐.
자존심 없는 사람 할 수도 있잖아.
응? 해, 그럼.
일단 하자. 일단 해보자. 단판이다.
응?
<clears throat>
에디는 꾀병을 부린 게 들통날까봐 집 밖으로 나가지 못했어요.
빨리 해.
밤늦도록 펑펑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뭐 냈어?
빠.
안 잡혔어, 여기. 동영, 이거 화면에.
잡혔어.
진짜 안 잡혔어.
아,
<laughs> 진짜로. 진짜 안 잡혔어. 진, 아, 뭐 냈어, 빨리.
아, 빠, 빠.
어? 나 주먹 냈어.
알아.
에디는 친구들에게
아, 진짜 오버한다, 또.
어, 왜 그래?
도와달라고 얘기하러 가기로 했습니다.
알았어, 그럼 여기서 할게.
그래, 여기서, 어.
한 번만 이제 봐주는, 어, 봐주는 거 없어.
그래, 이제 보여. 진짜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도와주고 싶긴 한데 난 좀 다쳤거든. 미안해, 에디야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가자, 이었어.
<laughs> 여보, 여보, 잠깐만 일로 와봐. 여보. <laughs> 여보, 어디가? <laughs> 아, 진짜.
어, 방구를.